기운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요, 뭐라고 할까? 어둡다?
오.
어둡다? 어. 어둡고 깜깜하고, 그리고 몸으로 조금 많이 친다. 몸 관리 잘해야 되겠다.
음.
근데 왜 나 이분을 보는데 왜 사자가 갑자기 이렇게 스쳐 지나가지? 저승사자가? 살아있는 분 맞죠?
네.
확실하지? 속이는 거 아니지? 어.
진짜예요.
근데 올해 고비 조금 잘 넘어가야 되겠다.
올해.
음, 올해 내가 조금 사자가 비치는 게 내가 까딱 잘못하면 조금 몸으로 치고 조금 수가 안 좋기 때문에 올해에는 조금 안 좋을 수가 있다. 음, 근데 올해는 그래도 고비고비를 넘어간다고 하면 내년에는요, 어, 예순 하나 환갑 성주가 들어오거든요.
네.
예순 하나 환갑 성주 때도 조금 조심해야 돼, 이분은. 그래서 내년까지는 관리를 잘, 잘해야 되겠다.
어,
내년에도 까딱 잘못하면 한 번 더, 어, 조금 고비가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우선적으로 사자가 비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잘 버텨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사자가 왔다가 그냥 가지 않거든.
음,
삼 년, 오 년을 계속 맴돌거든. 음, 음.
네.